자, 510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하게 이거 계산하는 게 좀 복잡하지 알파 베타는 금방 나오세요. 자, 양변에 일단 2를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x가 되겠고 2는 사라지고요. 요 마이너스 그대로 두시고 요거 전개하도록 할게요. 그럼 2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 자, 2를 곱했더니 0.4x 플러스 7 되겠습니다. 자, 전개하겠습니다. 2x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은 0.4x 플러스 7 되겠죠? 자, 요것만 계산해주면 요거는 10분의 4라서 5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양변에 5 곱할게요. 그러면 10x 10x제곱 플러스 25x가 아니라 10이죠. 10. 자, 5 곱하니까 25 맞네요. 자, 25x 플러스 5 곱하니까 15, 5 곱하니까 2x, 5 곱하면 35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이항해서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10x제곱. 자, 이항하면 요거랑 계산해서 8이에요. 그럼 플러스 33x 이항해서 오면 마이너스 20 됩니다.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33 플러스 20은 0. 자, 5, 2 해주시고 4, 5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x는 5분의 4하고 2분의 5입니다. 자, 알파 베타라고 했고 베타가 더 크죠? 그러면 알파 자리에 5분의 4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베타 자리에 2분의 5가 들어갑니다. 자, n은 자연수라고 했어요. 자연수니까 5분의 4보다 큰 자연수 1이 있고요. 2분의 5는 2.5니까 2.5보다 작은 자연수는 2가 되겠죠. 그 n 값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1 플러스 2가 돼서 정답은 3이 됩니다.